자, 다음으로 살펴볼 자바스크립트 영역은 제어문이라는 부분인데요. 제어문은 자바와 동일하게 if문, 그리고 switch case문, 그리고 for문, while, do while문, 그리고 자바스크립트 1.2 버전부터는 continue와 break라는 요 형태도 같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continue와 break는 자바스크립트에서 그냥 쓸 수가 있고요. 거기에 레이블 사용하는 부분 있죠. 우리가 이중 for문이나 이중 while문 같은 경우에 앞쪽에 레이블을 여기에 up, down 적어놓고 사용하던 거 자바에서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 부분이 자바스크립트에서는 1.2 버전부터 가능합니다. 자, 이 1.2 버전부터 가능하다는 영역은 우리가 자바스크립트 선언할 때 language는 자바스크립트가 아니라 language는 자바스크립트 1.2 라는 식으로 기재를 해주시고 쓰셔야 한다라는 뜻이 되겠죠. 뭐 여기에 있는 제어문들은 전부 다 일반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뭐 if문 하나, if문 예제 하나, 그 다음에 switch case문 예제 하나, 그리고 for문 예제 하나, 이렇게 세 가지만 만들어 보고요. 그 안에 뭐 가능하면 continue 문 같은 거 써서 한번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영역으로 넘어갈게요. 자, 여섯 번째 예제가 될 거고요. new 해서 HTML. 자, 우선 첫 번째는 if문부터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if test는 우리가 뭐 어떠한 값을 입력을 했을 때 얘가 뭐보다 크냐, 그러면 이것을 실행하고 그렇지 않으면 다른 것을 실행해라, 뭐 라는 식의 데이터 처리가 가능할 거니까 우선 여기에서는 스크립트 함수 하나 호출하는 형태로 만들어 두고요. 뭐를 호출할까요? If test라고 하는 function을 하나 호출하죠. 그리고 script language 작성하실 때 자바스크립트, 그리고 주석 처리 매번 했던 거 그대로 기재를 했습니다. 자, function으로는 if test라는 것을 만들었고요. 예약어를 함수명으로 쓰면 안 된다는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저는 if test라는 뒤에 test라는 글자를 붙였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첫 번째로 var 해서 우리가 값을 한번 입력 받아 볼게요. value는 prompt, prompt 숫자를 입력하세요. 자, 이렇게 해놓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숫자 값이 입력이 안 되었을 때 대한 처리를 하시고 싶다라면 뭐 try catch 같은 것을 쓰셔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조건부를 지정을 하셔도 되겠죠. 자, 만약에 입력된 값이 value가 뭐보다 크다면, 10보다 크다면 얘는 alert 두 자릿수 이상입니다.
근데 만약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고 만약에 10보다 작으면, 10보다 작다라면 얘는 한 자릿수입니다. 음수이거나 0 혹은 한 자릿수입니다. 뭐 이러한 식으로 표시를 해주면 모든 경우에 다 해당되겠죠. 그런데 만약 얘가 수치로서 비교할 수 없는, 다시 말하면 얘를 integer로 parsing을 했을 때 얘를 integer로 parsing을 해서 비교를 하려고 하는데 integer로 parsing이 안 되거나 undefined가 뜨게 된다라면 크기 비교를 할 수가 없게 되겠죠. 이제 뭐 그러한 경우에는 뭐 앞서 보셨던 바와 같이 예외를 사용을 해서 만약 뭐 catch 오류가 발생을 했다라면 그러면 alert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뭐 이러한 식으로 표시를 해줄 수 있는 함수 하나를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if문을 사용을 하시는데 이 if문에 값이 있으면 true, 값이 없으면 false입니다. 그래서 어떤 서식에서 특별한 그 오류 catch가 되지 않으면 무조건 이제 else 영역이 표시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else를 하나 표시를 해서 나타내 보면 이것도 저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나타내어서 만들어 줄 수가 있겠네요. 이 자바스크립트에서의 변수는 조금 우리가 유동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바스크립트에서 특정 변수의 값이 있으면 true, 값이 없으면 false 이러한 식으로도 사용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 예를 들어서 var x는 x에 뭐 값이 없어요. 값이 없으면 얘는 false인 겁니다. 근데 값이 뭐 AAA라고 들어있어요. 그러면 값이 있으면 true가 되는 거죠. 그래서 if 만약에 x라면 뭐 이러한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경우도 종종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놓고 어떠한 식의 결과가 나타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자, 여섯 번째 예제가 되겠죠? 여섯 번째 예제 테스트를 하시면 숫자를 입력하세요. 100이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키를 치면 두 자릿수 이상입니다 라고 메시지가 떴네요. 다시 한번 표시를 하시고 마이너스 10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음수이거나 혹은 0 혹은 한 자릿수입니다 라고 표시가 되어서 나타나네요. 엉뚱한 수 한번 입력해 볼까요? A, B, C, D 오류가 뱉어지는지 아니면 이것도 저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얘는 만약에 값이 들어왔다라면 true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저것도 아닙니다 라는 형식이 사용되어서 나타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catch에서 잡는 부분은 완벽하게 문법적인 오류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에서는 catch에서 거의 처리가 되지 않는다는 것도 일단 기억하고 넘어가십시오.
자, 다음엔 switch case 제어문을 사용해 볼 텐데요. 이 switch case 제어문을 한번 사용해 보려는 이유는 우리가 자바에서는 문자열 자체는 switch case에 못 썼잖아요. 문자 단위 하나 하나 뭐 이러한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었는데 여기에서는 문자열조차도 그 대상 값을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예제를 하나 만들어 보려는 거고요. 자, 여기에서 스크립트 함수부터 만들까요? script language는 자바스크립트고, 그리고 이 영역 상에서 표시될 수 있는 함수가 값을 하나 입력받아갖고 switch switch test라는 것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아, 값은 물론 이 내부에서 입력받을 필요 없고요. 얘는 변수로 어떤 문자열을 전달받아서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switch switch, 이 스위치에서 str에 따라서 이동을 하십시오 라고 해서 만들어 줄 수 있는데, 보통 우리가 이 str이라는 데이터가 오게 되면 문자로 많이 비교하잖아요. A가 들어왔니? 혹은 65가 들어왔니? 이렇게 많이 비교를 하는데 자바에서는요. 얘는 문자열 그 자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짜장면 이라는 문자열이 들어와서 짜장면이 들어왔으면 alert 짜장면을 주문하였습니다 라고 해서 브레이크에서 처리할 수도 있고요. 자, 이러한 식으로 문자열 비교가 가능하다는 뜻이 되겠죠. 우동. 자, 이렇게요. 역시 마찬가지 디폴트라는 fault 디폴트라고 하는 이런 예약어도 함께 사용할 수가 있고요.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외의 모든 거는 제대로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뭐 이러한 식의 메시지를 표시할 수 있겠죠. 자, 해놓고 이제 body line에서 얘가 시작이 되면 script 여기서 입력을 받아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var s에다가는 prompt prompt 주문하세요 라고 넣어두고 switch switch test를 호출하면서 s의 값을 보내면 되겠죠. 그럼 여기에 입력받은 값에 따라 이 안에서 어떠한 값이 선택 처리가 되어서 결과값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자, 테스트 해볼까요? 해서 일곱 번째 주문하세요 짜장면 하면 짜장면을 주문하였습니다. 스위치에 걸렸죠. 자, 그러면 여기에 뭐 짬뽕 이거는 해당 항목이 없으니까 제대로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영역으로 표시가 되어 나타날 수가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여러 가지를 테스트 해보시면 될 거고요. 여기에 for문을 통해서 만약에 1부터 10까지의 합을 구하겠다. 아니면 1부터 뭐 특정 입력받은 수까지의 합을 구하겠다. 뭐 그러한 것들은 for문을 당연히 이용해야 된다는 생각이 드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미 자바를 해봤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크게 뭐 어려움이 없으시다는 거고요. 만약에 자바를 안 해보고 자바스크립트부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제어문들이 사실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서는 우리가 이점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바라보시면 되고, 웹을 하시면서 이 자바스크립트의 기본 정도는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for test end 수치, start 수치하고 end 수치를 입력받도록 하죠. 그래서 두 수 사이의 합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var 변수로 합이라는 것을 하나 만들어 놓고요. 자, 합에다가는 당연히 0값부터 시작하겠죠. For integer래. 그죠? I는 변수 선언 없이 그냥 i는 해버리셔도 됩니다. i는 start라는 값에서부터 i가 end보다 같거나 작은 동안 한 칸씩 증가를 시키면서 덧셈을 하겠습니다. I의 값을 합에다가 덧셈을 해서 넣겠습니다. 뭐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parseInt로 integer로 형변환을 시켜주셔도 괜찮겠죠. 이번엔 화면에 띄워볼까요? document.write start에서부터 end까지의 합은 합입니다. 자, 라고 표시하시면 될 거고요. 이 body에서 이번에는 body에 굳이 스크립트 적지 말고 페이지가 실행되면서 무조건 실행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벤트 handler를 걸 수 있거든요. 요 다음에 배우실 게 바로 이벤트 handler 영역인데 뭐 여하튼 지금 한번 써볼게요. on load, 페이지가 로딩 될 때 for test라는 것을 실행하십시오. 얼마에서 얼마? 5에서 뭐 15까지의 합을 구하도록 해서 띄우도록 해주십시오. 라고 이러한 식의 이벤트 handler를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뒤에서 또 상세하게 한번 배워볼 텐데요. 되나 안 되나 한번 볼까요? 자, 8페이지, 8번 HTML을 실행하자마자 5부터 15까지의 합은 110입니다. 얘가 바로 실행이 되었죠. 바로 이렇게 얘를 실행시켜서 나타낼 수가 있다는 얘기죠. 물론 여기에도 여러 가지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var x에 s start 숫자에다가는 prompt prompt 뭐 첫 수는 뭐 이러한 식으로 물어서 먼저 입력을 받은 다음에 두 번째 var end에다가는 prompt prompt 마지막 수는 이라고 물어서 입력을 받은 후 이제 for test에다가는 start 숫자와 end 숫자를 입력을 시켜서 사용하는, 요 세미콜론이라는 것이 한 문장 끝났다, 순차적으로 실행해라, 뭐 이러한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벤트 handler 상에다가 바로 이러한 식의 값을 입력을 시켜놓고 테스트를 해보시면 첫 수는 뭐 3에서부터 두 번째 마지막 수는 뭐 9까지 합을 구하면 3에서 9까지의 합은 42입니다. 뭐 이렇게 테스트를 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여기가 복잡하기 때문에 사실은 함수, 어떤 영역 이 안에서 스크립트라는 영역을 만들고 걔를 통해서 실행시키도록 하는 건데요. 사실 뭐 onload라는 이벤트 handler를 통해서 페이지 뜨자마자 실행할 수 있도록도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 그냥 기억하고 넘어가시면 되겠네요. 여기에 만약에 짝수의 합은 건너뛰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if 만약에 i의 값을 parsing을 시켜봤는데 얘를 2로 나눈 나머지가 0값과 같다라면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얘는 짝수란 얘기죠. 짝수일 때는 tinue continue 하겠습니다. 그러면 continue가 되게 되면 짝수 같은 경우는 계속 돌면서 빠지고 덧셈이 되겠죠. 방금 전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3에서 9까지의 합은 40인데 짝수의 합을 빼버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훨씬 적어지겠죠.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refresh 시켜서 3에서 9까지의 합은 24입니다. 아까는 분명히 얘보다 더 많은 숫자가 나왔는데 짝수들을 싹 다 빼버리니까 거의 절반에 가까운 숫자가 나타나게 되었죠. 바로 이러한 식으로 여러분들이 continue하고 결합을 해서 사용하는 것도 이제 뭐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고요. 대신에 여기에 레이블 같은 걸 사용할 때, 이중 for문 같은 걸 사용할 때는 자바스크립트 1.2 여기에 얘는 up이고 그 다음에 내부에서 for문을 하나 더 만들면서 얘는 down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실 때는 language에다가 자바스크립트 1.2라고 기재를 해주시고 사용하시면 이제 저러한 레이블 부분도 함께 처리가 가능하다라는 것 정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